안녕하세요. 홈생홈사 집살래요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조금 멀리 나오게 됐어요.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충남 공주시 유구읍에 위치해 있는 아주 매력있는 단층 세컨하우스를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자, 이곳은요, 주변에 전원주택 마을로 형성되어 있어요. 총 150세대가량 아주 예쁜 전원 마을로 형성되어 있는 곳에 있는 현장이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샘플하우스 같은 경우는 미리 말씀드리지만 분양이 됐습니다. 하지만 이 옆쪽에 있는 필지들로 이런 스타일의 집들이 더 생기고요. 가장 큰 장점은 맞춤 설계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싶은 곳이라 이렇게 촬영을 하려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아직 공사가 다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실내 인테리어가 조금 미비해요. 이 점은 미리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 단지의 전체적인 평균 대지 평수와 건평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지는 작게는 100평에서 150평 정도로 나눌 수가 있겠고요. 용도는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건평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한 건축 면적은요, 일단 설계되어 있는 대로는 20평 내외, 한 15평에서 20평, 20평 초반대 요 정도로 나와 있는데, 설계에 따라서 더 크게도 그리고 한 별채까지도 지을 수 있는 설계 도면이 있기 때문에 요 점은 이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금액대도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요. 금액대가 아주 메리트 있습니다. 1억 중반대, 한 1억 5천부터요 2억 사이로 금액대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세컨하우스로 굉장히 제격인 현장이고요. 그 다음 여기는 주변 입주민들의 텃세라던가 축사나 송전탑 같은 혐오시설이 전혀 없는 지역이기 때문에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시기에 아주 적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주변 환경은요, 차량을 이용하실 경우 초등학교가 의외로 가까워요. 한 5분 정도 나가시면 되고요. 모든 편의생활시설들은 한 자차 10분 정도로 나가시면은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실거주 목적을 가지고 들어오신 분들도요, 괜찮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오리지널 경량 목구조로 설계가 된 집이고요. 건축주님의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부분까지 하나하나 섬세하게 신경을 쓴 모습이 가득 담겨있는 전원주택, 지금부터 외부와 내부를 순서대로 하나씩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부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 드릴 집, 자, 오른쪽에 있는 이 집을 오늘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 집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분양이 된 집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사실 수 없고요. 대신에 여기에 필지가 아직 많이 남아 있거든요. 좋은 위치에 하나 선점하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지으실 수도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맞춤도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시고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단지 내 메인 도로는요, 6m 도로가 확보가 되어 있어요. 저 앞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6m 도로기 때문에 차량 두 대는 거뜬하게 양방향 소통 가능하시고요. 단지 내 가지도로는 지금 4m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도로를 기점으로 좌우측으로 집들이 들어설 예정이고요. 오늘 샘플하우스 같은 경우는요, 좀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요거를 좀 살펴보고 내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가 메인 현관문이에요. 그리고 저기 뒤에 이따 보여드릴 건데요. 저기가 주차장 공간인데 메인 현관문이 지금 방향상으로는 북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메인 마당 같은 경우가 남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이 굉장히 잘 드는 그런 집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내부가 아직 완벽하게 마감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런 상태에서도 저희가 촬영을 나온 이유는요, 이 집에 이 특별한 점이 몇 가지 있기 때문에 조금 서둘러서 촬영을 나왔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이 점은 미리 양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주차장 공간과 마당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차장 쪽 가보실까요? 자, 이 공간이 주차장 공간입니다. 차량이 지금 한 대를 두시고요. 두 대를 대면은 되실 수는 있는데 조금 좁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차량이 이제 두 대 이상 있으신 분들은요, 단지 내 메인 도로 끝에다가 좀 주차를 하시고 걸어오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주변에 펜스 같은 건 아직 마감이 되어 있지 않은데 요거 다 되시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이곳에 주차를 하시면은 아까 보여드렸던 메인 현관문으로 내부를 들어가실 수 있는데 저희는 마당을 한번 보여드리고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곳이 마당 공간입니다. 지금 여기가 거실 공간이거든요. 거실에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주변 한번 보시면은 야, 이 전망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완벽한 숲세권 전망이고요. 아주 조용한 전원 마을이기 때문에 이런 생활 즐기시려는 분들 혹은 세컨하우스 찾는 분들에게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보강토 작업도 굉장히 튼튼하게 잘 되어 있고요. 자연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고급스럽고 아늑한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라인 보이시나요? 요 끝에 쪽으로는요, 화단으로 사용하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꽃도 심고요. 작은 조경수들 딱 심어 놓으면은 아주 멋있는 우리 집 앞마당 정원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잔디 시공 깔끔하게 이루어지면은 여기 대지 면적이 130평인데 마당이 아주 크게 나왔어요. 반려견들과 어린 자녀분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아주 널찍한 공간이 확보가 된다는 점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손님들이 자주 오신대요. 여기 계약하신 분이요. 그래서 뒤쪽에다가 별채 공간을 만드시려고 이렇게 타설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한 8평 정도 되는 공간인데요. 여기에 화장실과 방, 그 다음에 데크까지 다 들어가기 때문에 이 메인 하우스는 우리 가족이 사용하고 손님들이 놀러 오셨을 때는 여기를 게스트룸으로 사용을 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점도 얼마든지 추가로 변경하실 수 있으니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외관을 한번 살펴보고 내부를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집의 외관은 굉장히 심플하죠. 흔히 말하는 우유곽 형태의 박공 지붕, 그리고 네모 반듯한 구조를 갖고 있는 단층 집입니다. 사실 이게 굉장히 심플한데요, 실용도가 굉장히 높은 집이에요. 일단 공사 기간도 굉장히 빠르고요, 공사 비용도 상당히 절감되는 그런 디자인의 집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외벽은 스타코 마감과 위쪽에는 모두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대로 굉장히 심플한 디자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호불호가 크게 갈릴 것 같진 않습니다. 내부의 구조는 방이 두 개 있고요. 그 다음에 거실과 주방, 그리고 작은 다용도실까지 마감이 되어 있는 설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좀 한 가지 말씀드려야 될게요. 여기 가까이 와서 여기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자, 이 위에를 보시면은요, 아직 마감이 덜 돼서 이런 걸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요. 지금 자세히 보면 저기 벤트 처리가 다 돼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쉽게 말해서 이 바람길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목구조 집을 짓게 되면은 바람이 심하게 불면 집이 막 흔들리거나 위험하지 않나요? 라는 질문을 종종 해주시는데요. 이런 벤트 처리가 지금 이 앞쪽뿐만 아니라 옆쪽, 뒤쪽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점 미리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수관도 굉장히 잘 빠져 있는데요. 이 색감이 집 색깔과 굉장히 잘 어울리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서요. 아주 깔끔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외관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요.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앞쪽에 마감이 조금 덜 됐는데요. 이 공간에는 이제 입주하시기 전에 데크로 깔끔하게 시공이 돼서 여기 한 반계단 정도 올라오셔서 메인 현관문으로 들어오실 수 있게끔 준비를 해주실 거고요. 자, 이제 내부를 들어오시게 되면은요, 여기 아직 중문이 설치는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중문 3연동 슬라이딩 문으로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그다음 신발장이 지금 이쪽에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근데 여기는 입주하신 분이 원하시는 스타일로 좀 맞춤 설계를 해드린 거라서, 자, 이 반대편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원래는 이쪽에 신발장이 좀 길게 들어갈 예정이었는데 여기에다가 갖고 계신 골프백과 뭐 이런 것들을 수납하시려고 이런 공간을 따로 마련을 하셨대요. 그래서 신발장이 조금 작지만 이런 점은 얼마든지 보완이 가능하니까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들어오시게 되면은요, 좌우측으로 거실과 주방 그리고 방으로 나눠지는데요. 먼저 거실 쪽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경량 목구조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건축하신 분께 좀 이것저것 설명을 듣고 사진을 좀 제가 참고를 해서 봤는데요. 단열이 굉장히 훌륭한 집입니다. 지금 날씨가 엄청 덥거든요. 근데 외부에 있다가 내부를 딱 들어오는 순간 여기 에어컨이 굳이 없어도 되겠다 싶을 정도로 아주 선선한 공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열이 아주 훌륭한 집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부분은 직접 오시면은요, 한 몸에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직접 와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닥이 아마 타일처럼 보이실 거예요. 하지만 이거 타일 아닙니다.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는 거고요. 굉장히 튼튼한 재질이기 때문에 스크래치에 아주 강하고요. 아주 강한 충격에도 흡수가 잘 되는 아주 괜찮은 마감 자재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벽면은 실크 벽지와 지금 여기는 자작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집 전체적인 느낌이 좀 따뜻하고요. 아늑한 공간으로 꾸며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명은 아직 설치가 되어 있진 않은데 간접 조명과 메인 조명 등으로 이곳이 이제 다 꾸며질 예정이고요. 우명 천장을 파셨기 때문에 층고도 상당히 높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창호도 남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 그 다음 무엇보다 앞쪽에 가리는 게 하나도 없어요. 이 전망이 끝내줍니다. 여기에 소파를 딱 두시고 여기를 바라보면은 아주 멋있는 산전망 그리고 숲전망이 한눈에 들어오는 멋진 절경을 보실 수가 있는 게 장점인 것 같고요. 반대편에 아트월을 꾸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면적이 17평이거든요. 근데 17평 치고요, 이 거실 공간 사이즈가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온 편이에요. 그래서 소파를 두시더라도 여기에 큰 TV를 갖다 놓으셔도 TV 시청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는요, 원하시면 넣어드릴 수 있는데요. 여기 입주하시는 분은 시스템 에어컨 필요 없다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시스템 에어컨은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은 나중에 필요하신 분들 공사 들어가기 전에 미리 말씀해 주시면은 시스템 에어컨도 넣어드리니까 참고해 주세요. 자, 그리고 바로 뒤쪽에 있는 주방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방 공간은요, 아주 심플하지만 있을 거 다 있고 수납 공간도 굉장히 여유로운 편에 속합니다. 먼저 냉장고 자리, 여기는 갖고 계신 냉장고 이 사이즈를 재가지고 딱 맞게끔 설계를 하신 거예요. 지금 영상 보시는 고객님들 같은 경우도 갖고 계신 냉장고 사이즈에 맞춰서 이렇게 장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싱크볼과 환기창, 여기에는 3구 쿡탑과 후드까지 다 매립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 가구가 상압으로 이 집 사이즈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설치가 되어 있는 편이기 때문에 아주 넉넉한 수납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자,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점이 여기서 나오는데요. 자, 이쪽이 지금 북쪽 방향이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채광이 잘 안 들어오다 보니까 단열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는 그런 위치예요. 그러다 보니 이 북쪽으로 드레스룸과 다용도실, 그 다음에 이런 주방 등을 갖다 놨기 때문에요, 좀 더 실용적인 그런 구조 설계를 하신 게 굉장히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반대편으로도 픽스창을 설치를 해주셨기 때문에요, 개방성을 한층 더 살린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어요.
자, 식탁 같은 경우는 지금 어디다 둬야 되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메인 하우스로도 사용하지만 세컨 하우스로 주로 사용하실 거기 때문에 여기에는 그냥 좌식 식탁 갖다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은 지금 이쪽 부분으로 해서 원형 식탁 같은 거 하나 두시고 식사를 하시는 공간으로 마련을 하셔도 괜찮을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이런 부분은 나중에 직접 보시면서 설계에 따라 내가 갖고 있는 가구들의 위치들을 좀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거실, 주방 모든 공간 다 안내드렸고요. 이제 이 복도를 따라서 순서대로 하나하나 공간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여기는 그냥 딱 잠만 주무실 수 있는, 아니면 드레스룸이나 손님들 게스트방 이런 정도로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애초에 설계는요, 여기가 주방 시설이 원래 좀 들어와야 되는 그런 설계를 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를 방으로 쓰신다고 하셔서 이렇게 설계가 된 건데요. 아까 다이닝 룸이 조금 애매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그냥 다이닝 룸으로 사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판단이 되네요. 이런 부분들은 자율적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 방에도 창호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창호 두께가 굉장히 두꺼워요. 일반 목조주택에서 볼 수 있는 것보다 한 4인치 정도, 한 요 정도 더 두꺼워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안에 지금 insulation 다 단열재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합판도 보통은 석고보드 두 장 이렇게 많이 되는데 여기는 합판을 두 장을 대셨더라고요. 요것 또한 굉장히 단가 차이가 많이 나는데, 이런 집에서 내 눈으로 볼 수 없는 집 속에 있는 것들을 신경을 많이 쓴 집이라서 저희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복도를 따라서 조금 더 나와 보시면은, 자, 이 반대편, 자, 이쪽으로 손잡이가 아직 안 달렸네요. <laughs> 이쪽으로 지금 보일러실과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여기에 워시타워 설치하시면은 딱 그냥 세탁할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 반대편으로는 1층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어두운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안쪽으로는 샤워 시설 다 갖춰져 있고요. 코너 선반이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샴푸와 바디워시, 세안제 등을 이곳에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에 환기창이 있어서 물이 많이 튀더라도 관리는 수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대형 거울과 수납장, 앞쪽으로는 세면대와 양변기 등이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네요. 자, 이제 마지막 공간이고요. 이제 메인 안방입니다. 메인 안방 같은 경우는 확실히 넓네요. 잘 나왔습니다. 네모 반듯한 방이고요. 창호는 똑같이 남쪽으로 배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도 메인 조명 설치될 예정이고요. 벽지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 바닥은 아까 보여드렸던 타일같이 생긴 강마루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나는 굳이 에어컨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벽걸이형 에어컨을 한 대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 원하시는 분들 미리 말씀드리면 여기 시스템 에어컨 마련해 드릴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 반대편으로는 넓진 않아요. 하지만 여기에 드레스룸 공간을 따로 마련을 해주셨습니다. 이게 만약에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요, 요거 가벽이거든요. 가벽을 쳐내고 여기 붙박이장 갖다 놓으시면은 좀 더 널찍한 그런 드레스룸 공간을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공주시 유구읍에 위치해 있는 전원주택을 모두 안내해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자, 이 집은 건축주님께서 굉장히 프라이드를 갖고 지은 집이에요. 저희가 이렇게 완공이 되기 전에 와서 한번 쓱 둘러봤는데 일반 경량 목구조 집들과는 조금 다른 이 마감 자재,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곳까지 섬세하게 신경 쓴 모습들이 굉장히 인상적인 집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직접 오셔서 보시면은 아마 굉장히 마음에 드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직접 방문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고요. 금액대도 1억 중반대부터 2억 미만으로 설계가 얼마든지 가능하기 때문에 세컨하우스 찾는 분들에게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싶은 집이었습니다. 자, 이 외에도 더 궁금하신 점은 언제나 유선문의 주시면 더 친절하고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더 좋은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